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9년 4월 11일 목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시장 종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보합으로 다 끝났죠. 완전 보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제가 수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수급을 갖다 외국인 물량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끌어올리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옵션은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특별한 이변도 없었어요. 이변도 없었고 장중 내내 지금 보합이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른 종목이 더 많았고 내린 종목이 더 적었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오늘 장은 그래도 올랐다라고 느끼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계좌 수익도 당연히 늘어났고요. 그리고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도 오늘도 여전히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문제점은 뭐냐면 대외적인 이슈도 있고 대외적인 이슈에 대비하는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가 있냐면 대차가 점점 증가하고 있죠. 대차를 증가하고 있으면 어떤 악재가 나왔을 때 폭탄 매물을 떨굴 가능성을 계속 열어놓은 상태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매수를 갖다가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개별주를 갖다 위주로 해서 매수를 하는데 그것도 최대한 보수적인 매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대외 정세 같은 경우 중국하고 미국하고의 이제 어느 정도 협상도 이제 거의 종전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합의안을 갖다가 이행 안 할 경우에 기관도 설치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조금 이제 구체적인 사항까지도 조금 낮은 상황이에요, 현재. 그러다 보니까 오늘 장에도 특별한 악재가 없었죠. 하지만 이제 내일 영국의 브렉시트 합의안 이제 승인 결정을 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합의안을 갖다가 내일까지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결정을 하원에서 결정을 하는데, 하원에서 이번에도 EU하고 영국하고의 합의안에 대해서 이 합의를 통해서 EU를 탈퇴하겠다라는 거였는데 그걸 갖다가 승인을 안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일단은 노딜 브렉시트가 이제 실현이 되는 거니까 노딜 브렉시트를 한다고라고 하면 경제적인 타격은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유럽 선거 기간 의회 선거인데 5월 22일까지 일단은 기다렸다가 그 이후에 무기한 연장을 할 것인지 더 이상의 합의안은 없다고 EU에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어쨌든 합의안을 통과를 해서 5월 22일까지 해가지고 브렉시트 하는 거를 갖다가 확실하게 할 거냐, 아니면은 합의안을 갖다가 부결을 하면 이제 5월 22일 이후에 다시 의회에서 뭐 연장을 갈 거냐 아니면은 그냥 노딜로다가 갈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또 아마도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한미 정상회담을 갖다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대북 관련돼 가지고 상의를 하는 거죠. 교착 상태에 미국이랑 북한이랑 좀 교착 상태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어느 정도 해결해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 트럼프의 성향상 보면은 항상 나는 관세맨 아니면은 good deal 항상 외치는 게 그거죠. 관세를 매겨버리겠다 해가지고 EU에다가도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뭐 여기저기다가 나라마다 다 찌르는 것 같아요. 무조건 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관세 그래놓고 결국에 딜을 할 때는 자기들한테 유리한 good deal만을 강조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어떤 해법을 찾아낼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결국에는 지금 중국하고 미국하고의 협상도 중국이 한 발 물러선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일단은 뭐 이행하지 않으면 어떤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얘기까지도 나오는 걸 보면, 근데 이제 또 중국 입장은 일단은 합의해놓고 그 다음에 봐서 뭐 이런 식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어쨌거나 중국이랑 미국이랑의 이 합의가 잘 이루어지고 무역 전쟁이 종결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수출로 해서 먹고 사는 나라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나라에게는 조금 더 호재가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주가는 상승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런 생각이 일단은 수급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수급들을 계속 보고 있으면 나타나고 있어요. 하지만 위험 요소에 대한 대비를 얘네들이 대차 물량을 갖다가 증가시키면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거는 아직 확인을 안 해봤기 때문에 대차 물량 이제 요거 하고선 확인해보면 이제 나오겠죠. 오늘은 이제 옵션을 만기를 했는데, 만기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옵션에 대한 방향성은 리셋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일단은 지금까지 모아둔, 며칠 모았죠. 며칠 모아둔 대차 물량을 갖다 쏟아내면서 뭐 공매도로 하면서 약간 뭐 브렉시트 문제가 있다던가 뭔가 있으면은 한 번쯤은 내려서 또 조정을 줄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수급의 흐름상 이제 하락의 폭도 어느 정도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예측입니다. 뭐 달러 같은 경우도 현재 다시 1140원대를 돌파를 하려고 하지만 우리가 1140원대였을 때는 주가가 2000선 아래였었는데 현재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물론 선물을 오늘 많이 팔았습니다. 차익 거래를 했다는 얘기죠. 옵션을 가지고선 상승 방향으로다가 옵션을 놓고선 선물을 갖다가 약간 올려서 매도를 해놓고선 현물로다가 그거를 그냥 바친 거 정도. 그래서 요건 이제 앞으로의 수급이라기보다는 이 이후에 수급을 갖다가 예측하는 거에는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다 리셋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리셋, 요것도 리셋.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선물이랑 요것만 선물 위주로다가 봐야 되는데, 일단 선물로 봤을 때 주식 선물은 샀는데 요것도 오늘 옵션 가격을 맞추기 위한 거니까 요것도 리셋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물을 매도했다라는 거는 어쨌든 주가를 내려갈 아래쪽으로다가 갈 가능성이 크다는 걸 열어뒀던 거고, 달러 같은 경우를 매수했다라는 걸 외국인이 이제 조금 달러 가격을 올리면서 현물을 갖다가 빼겠다라는 의지, 거기에 대차 물량까지 오늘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 대차 물량까지도 공매도로다가 때리면서 자기들은 다시 차익 거래를 하겠다라는 것들을 갖다가 어느 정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장 끝날 때 보면 변동성 지수가 플러스가 엄청 컸었죠. 근데 제가 그게 이제 거짓이라고 얘기했죠. 약간의 극단적인 호가를 갖다가 불러서 만들어 놔놓고 그 다음에 오늘 또 극단적인 호가로다가 이렇게 마이너스 변동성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주가를 갖다가 끌어올렸다. 항상 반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덕분에 이제 어제 시간외로는 금 관련주가 떴었는데 제가 장 시작하면서 수급의 흐름을 보고선 시작하자마자 이제 엘컴텍을 갖다가 매도를 했던 거죠. 분할 매도를. 혹시나 떨어지면 올라가겠지, 흔들 수도 있겠다라는 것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한 거지만 일단은 수익권이기 때문에 매도를 해놓고선 지켜본 거예요. 그리고서 내려가면 나중에 다시 사도 되는 거고 그냥 놔두면 되는 거니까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일단 시장 종합은 뭐 이 정도만 해도 이제 대충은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왔나요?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오늘 어쨌든 대차는 감소를 했습니다. 주가가 조금밖에 안 올랐어요. 조금밖에 안 올랐는데 오르면 제가 대차는 증가하는 게 정상이라 그랬죠. 코스피 거의 이게 코스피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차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쪽에 많이 하니까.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말고 종목별로다가 대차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종목마다 대차를 보시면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할 때 항상 이 전체 대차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전체 대차. 이게 오늘의 그냥 전체 대차란 말이에요. 전체 대차를 설명하는 이유가 뭐 8구, 4구 어쨌거나 전체적인 흐름은, 그러니까 어떤 종목마다는 달라요. 개별 종목마다는 대차가 좀 줄어들 수 있고 강할 수 있지만 서로 눈치를 본다라는 거예요. 종목 간에 대차를 증가시켰다가 줄였다가 대차를 증가시켰다가 줄였다가 전체적인 흐름이 더 강한 쪽으로 다 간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게 100% 정확한 건 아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모아놨다라고 하면 하방 압력을 줄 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오늘 조금 뺐죠. 그러면 하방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상승의 신호냐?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서도 올라왔잖아요, 주가가. 그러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하방으로 내려가더라도 어느 정도 아래쪽에서 대차 상환을 위한 주가 하락을 갖다가 유도할 수도 있다라고 반대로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던 거, 요 대차 잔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우리 최고점에 갔을 때가 거의 80조였고 지금 현재 67조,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대차가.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 쪽이 조금은 더 많다. 하지만 이제 목표 지점까지는 어느 정도 다 왔다. 코스피는 아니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보시면 이제 차트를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데까지 다 왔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매도를 한 거예요. 요 라인까지라 그랬잖아요. 요 라인을 갖다가 돌파해주는 라인까지는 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갈 거다. 그러면 올라가면 요 정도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조금 남았어요. 이게 자세히 보면 조금 남아있어요. 조금 남아있는데 사실은 뭐 내일 갭이 살짝 뜬다 그래도 뭐 요 라인을 갖다 이제 넘어서는 거는 한 번에 넘어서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 라인을 갖다가 770포인트대를 갖다가 한 번에 넘어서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정을 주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움직임을 보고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남아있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보합권을 이루었지만 잘 보시면 이제 224일선을 갖다가 어느 정도는 살짝 지지해주는 모습이면서 5일선을 갖다가 지지를 받고선 차트의 이제 저점은 상당히 높여놓은 상황이고 뭐 고점도 높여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종가 같은 경우는 그대로지만 어쨌든 상승 방향 쪽에 흐름은 아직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의 흐름도 역시나 꾸준한 외국인의 수급이 우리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이 되었다. 하지만 이제 외국인이 수급을 바꾸면 얘기는 달라져요. 근데 외국인 수급을 바꾸기도 뭐한 게 지금 달러가 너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달러를 막 무작정 올리면서 올리려고 하면 우리나라만 정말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그렇진 않단 말이에요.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무역 협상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게도 수출하는데 관세라, 뭐 우리나라한테만 관세를 매기겠다. 우리나라가 뭐 적대국도 아니고 그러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조금 더 유리한 부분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는 조금 더 상승을 하는 걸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는 녹화를 하다가 이게 튕겨갖고 제가 고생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방송 중에 또 튕겨가지고 방송이 꺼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재부팅을 하고 하는 바람에 이게 이제 남아있는 게 그 체결창에 남아있는 게 그 다시 접속한 다음부터 남아있는 거죠. 그래도 그나마 남아있으니까 다행입니다. 다 지워지진 않았고. 그리고 또 칠판을 보시면 오늘 매수한 종목은 뭐 추가 매수를 했건 신규 매수를 했건 딱 하나입니다. 보락을 갖다가 딱 하나 매수한 거예요. 요거를 어제 어디서 매수를 했냐? 아, 오늘 시가에 매수를 했죠. 오늘 시가에 매수를 해가지고 약간 수익으로다가 마감을 한 상태고 나머지들은 다 이제 수익 실현을 했다. 거기에서 이제 조금 아쉬웠던 게 있다면 이제 오늘 장이 좋았잖아요. 장이 좋았는데 옵션 만기일이 아니었다면 조금 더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살짝은 제가 욕심을 내려놓고 매도를 조금 빨리 한 경향이 있었죠. 그런 게 이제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 코리아 FT가 전량 매도를 했는데 제가 이제 종가는 제가 예상한 부분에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여기까지 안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매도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 한참을 더 올라갔다 왔죠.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으로 남는 거고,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매도는 잘 했어요. 그 남선 알미늄이라든지 엘컴텍 같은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매도로다가 이제 대응을 해놓고선 나머지 이제 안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음에 팔면 되니까, 그래도 수익이니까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퓨전데이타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인데 누가 저번에 그러셨어요. 관리 종목도 사시네요. 아래쪽에서 관리 종목 사놨었는데 관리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관리 종목 된 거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장이 개별주로다가 많이 움직이고 이제 우량주 같은 경우는 이미 다 수익권에 와 있고 거기에서 특별히 많이 오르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뭐 매수하기도 뭐하고 떨어지는 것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매수하기도 못하고, 그렇다고 매도를 하기에는 또 아직 천천히 오르고 있으니까 그냥 놔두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이제 그 수익 상위권은 거의 다 우량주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이 급등주 같은 경우는 오르면 바로 팔아먹잖아요. 20%, 30% 팔아먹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퍼센트대가 40%, 이제 30% 이상이 잘 안 나와요. 나오면 거의 팔아요. 그리고 대부분은 수익률이 한 자릿수였다가 갑자기 급등을 해갖고 두 자릿수가 되고 뭐 20%, 30%가 하루 만에 되기 때문에 그거를 안 팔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또 조정하고 또 한번 빡 가면은 바로 50% 나와요. 그럼 그냥 그렇게 가는 것들은 또 빨리 내려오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을 먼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매수 이제 수익률 상위를 보니까 전부 다 이제 우량주들이라는 거죠. 어제 이제 카톡방에 계신 분들한테는 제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키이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방탄소년단이 이제 그 방탄소년단이 대단하긴 한가 봐요. 컴백을 한다 그래서 방탄소년 관련주들이 올랐는데 기존에 이제 다른 종목들도 있죠. 뭐 DPC도 있고 키이스트랑 또 이제 뭐 엔터 관련주 중에 또 뭐가 있었죠. 엘비세미콘 지난번에 다 팔았죠, 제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고점에 있었는데 키이스트도 가지고 있었는데 키이스트는 좀 그런 거에 비해서 좀 더 적게 올랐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수익권인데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슈팅아 나와라, 슈팅아 나와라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내일 방탄소년단이 컴백을 한다고 하니까 이게 또 감사하게 방탄소년단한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그래서 또 수익을 갖다가 챙길 수 있게 만들었고, 이제 아마 내일 복귀를 이제 컴백을 한다라고 해도 그거 이외에는 특별한 이슈가 그 다음에 나오겠죠. 근데 주가들은 이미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정도 정리할 시기가 됐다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이제 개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또 생각하고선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컴백을 해서 뭐가 막 이슈가 나온다고 해도 주가는 그동안은 떨어졌다가 나중에 또 뭔가가 나와야만 또 그때 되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익권인 상황에서는 매도로만 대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종목들은 이제 분할 매도한 거, 뭐 씨젠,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어디에 나왔더라? 검색식에서 나왔던 거였는데 제가 이제 어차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 매수를 하진 않았고요. 동양파일 같은 경우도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서 이렇게 매도만 해서 대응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만기는 잘 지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이슈 될 만한 거는 브렉시트 합의안을 갖다가 승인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이슈로다가 떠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방탄소년단 컴백 관련해서는 그냥 그 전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다 떴다. 이미 떴기 때문에 올라가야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 이제 고점에서 물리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로 매도를 해놓은 겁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바이오 컨퍼런스가 열리고 로봇 산업에 대해서 이제 그 로봇 산업 육성에 대한 것들을 갖다 뭐 규제 특구를 갖다가 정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고선 앞으로의 이슈를 갖다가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하는 방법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에는 컴백한다고 뭐 얼마나 오르겠어, 사실 별로 기대는 안 했어요. 수익 중이기는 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키이스트 급등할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 오늘 이제 여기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만 봐도 이제 키이스트가 1위까지 올라갔었죠. 올라가고 이래서 많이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 저는 매도를 해서 대응을 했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매수한 가격이랑 매도한 가격들은 여기에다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차트 같은 거를 보시고선 이제 직접 보시면서 그냥 공부하는데 도움 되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놓는 겁니다. 제가 매수하는 단가라든지 매도하는 단가, 뭐 제가 매수한다고 매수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 매도한다고 매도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갖다가 하시면 저같이 종목을 많이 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사람도 없고 이 정도로 관리하면서 이렇게 돌려나가면서 자산을 키우는 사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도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그래도 아주 심심하진 않을 거다. 뭐 단타로 다 해가지고 제가 금방금방 수익 내는 걸 보여드리고 이러지는 않아요. 어느 경우에는 이제 사놓긴 사놨는데 안 파냐고 물어보시는데 수익 잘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안 파는 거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량주 같은 경우는 뭐 1%, 2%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급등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수급이 불안정한 것도 아니고 시황이 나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경제 지표가 그렇게 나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대외적 변수가 크게 발생할 만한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가져가는데 거기서 어느 정도 이제 나오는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팔아준다라고 하면 수익은 챙겨놓고 수익률은 점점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되면은 이제 크게 올라간다고 하면 그 이상 라인에서는 혹시라도 이제 경제 흐름이 바뀌어서 다시 대세상승장이 오기는 좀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한번 2017년도에 대세상승장이 왔다가 2018년도에 이제 급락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연도에는 다시 대상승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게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의 하락한 부분을 복구를 해준다라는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 좋아진다라고 하면 내년도에 상승도 할 수는 있다. 하지만 올랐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올해까지는 이런 식으로다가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내년이 된다라고 하고 이제 경제 지표들이랑 이런 것들을 앞으로 쭉 살펴보면서 어느 정도 이제 하반기가 됐을 때는 조금은 매도하는 방향 쪽으로다가 방향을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계속 돌 거예요. 돌 거기 때문에 저도 이제 개별주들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죠. 지금 보면은 뭐 관리 종목도 들어가고, 일단은 시총이 좀 작은 종목들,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갖다가 또 찾아서 들어가기도 해요. 예, 우량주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 있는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은. 심지어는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다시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권으로 다 또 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제 그런 우량주 관련된 종목을 갖다가 최근에 살만한 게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사도 되는데 올라가고 있어서 이미 수익 중인 것들이 대부분 많아서 골라내기가 좀 어려워요. 섹터별로다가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급등 종목들을 많이 가지고선 이제 이렇게 매도도 하고 매수도 하면서 그 돈으로다가 챙겨 놓는 겁니다. 그 돈으로 챙겨놓고 나중에 주가가 하락하거나 이러면 예수금이 있으니까 그걸로다가 다시 추가 매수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노란색 자막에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별로 안 갖고 있지만 꾸준히 올리고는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관심 종목이 없었죠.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뭘 올렸어요? 구성 2차전지. 2차전지 올렸다는 얘기는 여기다 올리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기 관련된 종목의 섹터에 관련돼서 그 종목이 일주일 정도 안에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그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 조금 보시면 괜찮을 거라고, 그런 것 때문에 올리는 거예요. 이 종목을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달의 종목이 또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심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scalping을 많이 한다거나 급등 종목을 갖다가 이제 주로 팔기만 하지 사놓고 좀 기다렸다 파는 편이잖아요. 올라가도 제가 잘 안 팔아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어제 산 거 왜 올랐는데 안 팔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제가 안 파는 거지 본인들이 혹시나 사셨다면 본인들 그릇에 맞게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내려와도 아, 여기서 내려가서 이만큼 더 내려갔다가 나중에 여기서 올라갈 거니까 여기서 또 사면 돼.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시간은 내 편이다 라고 <laughs> 생각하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있게 주식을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 항상 저에게 응원이 되는 댓글들을 달아주시면 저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쨌든 봐요. 제가 다 해결을 못 해드려요. 검색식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은 다 물어보신다고 다 대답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답변하고 우리가 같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